Auto Futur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공개 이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픽업트럭, 바로 기아의 첫 번째 픽업 모델인 2026년형 기아 타스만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아가 처음으로 내놓은 픽업트럭이자 중형 픽업 시장에서 가장 대담한 도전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앞으로 몇 분 동안 디자인, powertrain, 실내 공간, 오프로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위치까지 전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왜 타스만이 올해 가장 주목받는 트럭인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큰 그림부터 이야기해보죠. 기아는 2024년 말 사우디아라비아와 태즈메이니아에서 동시에 타스만을 공개했습니다. 태즈메이니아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호주와 뉴질랜드 사이에 위치한 태즈만 해에서 따온 이름이기 때문이죠. 기아는 타스만을 호주, 뉴질랜드, 중동, 아프리카처럼 픽업트럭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생활의 일부인 시장에 강하게 어필하고 싶었던 겁니다. 특히 기아 호주 지사가 개발에 주도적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이 모델은 처음부터 험난한 조건과 헤비 듀티 작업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크기부터 보겠습니다. 타스만은 전장 5.4m, 휠베이스 3.27m에 달하는 중형 픽업입니다. 포드 레인저보다 조금 짧지만 현대 산타크루즈보다는 훨씬 길죠. 경쟁자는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 이스즈 디맥스, 지프 글래디에이터 등 강력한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기아는 확실히 눈에 띄는 대담한 디자인을 선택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세로형 LED 헤드램프, 큼직한 기아 로고, 그리고 강인함을 드러내는 그릴이 자리 잡았습니다. 측면은 근육질 느낌을 주는 두툼한 바디 cladding이 더해졌고 테일게이트에도 큼직하게 기아 레터링이 새겨져 정체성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개성 있는 콧수염 모양 사이드 몰딩, 그리고 sliding tonneau cover, butterfly 타입 캐노피 도어, 캠핑용 roof rack 등 다양한 적재함 옵션이 제공돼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성능으로 넘어가 보죠. 엔진은 두 가지가 준비됐습니다. 먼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277마력, 최대 토크 43kgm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게 힘을 전달합니다. 또 하나는 2.2리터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으로 207마력과 45kgm의 토크를 내며 6단 수동과 6단 자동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은 후륜 구동이지만 상위 trim인 X라인과 엑스프로에는 사륜 구동이 기본 장착됩니다.
오프로더다운 면모도 돋보입니다. 타스만은 body on frame 구조를 채택했으며 앞은 double wishbone, 뒤는 leaf spring을 적용한 강인한 서스펜션을 사용합니다. 오프로드 주행 모드도 준비돼 있어 눈길, 진흙, 사막, 바위 지형에 맞춰 세팅을 바꿀 수 있고 엑스프로에는 rear differential lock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또 저속 오프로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어 운전자는 스티어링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도강 능력은 최대 80cm, 견인 능력은 3.5톤, 적재 중량은 약 1톤 이상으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실내는 예상 밖의 고급스러움이 눈에 띕니다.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5인치 공조 패널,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나란히 배치된 3스크린 구성이 적용됐습니다. 최신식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물리 버튼이 적절히 조화를 이뤄 직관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듀얼 무선 충전 패드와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도 적용됩니다. 또한 센터 콘솔은 접으면 간단한 테이블로 변신해 장거리 여행이나 작업 현장에서 유용합니다. 뒷좌석도 주목할 만합니다. 보통 중형 픽업은 2열이 좁은 경우가 많지만 타스만은 legroom이 94cm에 달해 포드 레인저보다 넓습니다. 게다가 뒷좌석 등받이는 최대 30도까지 젖힐 수 있어 장거리 이동 시 편안함이 뛰어납니다. 시트 아래에는 숨겨진 수납 공간도 마련돼 있어 실용성이 더해졌습니다. 안전 사양도 풍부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트레일러 견인 상황까지 대응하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기가 탑재됐습니다. 호주 앙끌 충돌 테스트에서도 별 5개를 받으며 안전성을 입증했습니다. 적재함은 기본 6피트 사이즈로 제공되며 다양한 액세서리를 통해 용도에 맞게 꾸밀 수 있습니다. 평일엔 업무 장비, 주말엔 캠핑 장비를 싣는 다재다능한 트럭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판매 지역은 한국을 시작으로 호주, 뉴질랜드, 중동, 아프리카에 먼저 출시됩니다. 호주에서는 S, SX, SX 플러스, X라인, 엑스프로 trim으로 2025년부터 판매가 시작됐고 추후 single cab과 섀시캡 모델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시험 주행 중인 모습이 포착되었지만 공식 출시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북미에 들어온다면 포드 쉐보레, 토요타가 지배하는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타스만이라는 이름은 탐험 정신과 강인함을 상징하며 호주와 뉴질랜드라는 지역적 정체성을 반영합니다. 기아는 호주 시장에서만 최소 10%의 점유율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7년 보증을 내세워 장기적인 신뢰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타스만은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강인함과 SUV 수준의 안락함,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담아낸 모델입니다. 견인, 오프로드 탐험, 가족과의 일상 주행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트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아가 이 타스만을 북미 시장에도 출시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만약 출시된다면 레인저, 하이럭스, 글래디에이터 같은 기존 강자들 대신 선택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늘 그렇듯 Auto Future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최신 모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